어,
뭐지?
是什么嘞？
6? 아닌데, 6? 6?
六吗？
6?
어?
아? 아, 마토끼다!
아, 마토끼?
아닌가?
是马托基吗？
맞네, 맞네.
是吗？
마토끼인가요?
是吗？是马托基吗？
진짜 예쁘다.
와.
와, 가운데 빨간색은 뭐예요?
好漂亮哦！中间红色的是什么？
에?
팬텀? 네?
무지개요?
彩虹吗？
Red!
아, 무지개?
彩虹哦，
여러분 진짜 예뻐요.
真的很漂亮呢，好漂亮
너무 예쁘다.
真的真的。
哦！
와.
谢谢。
네, 아.
우리 이거 한번 사진 찍어야 되겠는데요, 같이?
我觉得我们应该要拍张照片呢。
네, 이제 저희가 사실 이렇게 아름다운 순간에
我们呢，要在这么美妙的瞬间呢，
저희의 <laughs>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我们要跟大家，
네, 와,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因为真的太漂亮了哦，
너무 감사드립니다.
真的很谢谢你们。我们不要回去吗？
그게 진짜 저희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